가장 고대하는 일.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바라고 원하지만 비현실적이라 생각했던 것이 현실이 되었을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포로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던 이스라엘의 상황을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구원을 통해 우리가 정말 얻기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 적합한 상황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생각해 봅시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대하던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다름 아닌 애굽과 바로의 핍박에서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그 외에 애굽의 삶에 대해서 큰 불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고센 땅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겨 예배를 잃어버리고 나일강의 우상 문화 가운데 살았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으셨다면, 그래서 자신들에게 가해진 육신의 고통이 없었다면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고대한 것은 육신의 만족과 평안이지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가는 길, 광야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제 질문해 봅시다. 오늘 우리 구원받은 자들이 살아가면서 가장 고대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다면 우리는 헛된 소망을 품은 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마음과 생각을 돌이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오는 것을 가장 원하십니다. 하나님 자녀된 것, 그리고 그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길 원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믿음과 신앙의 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
율법에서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난 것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